안녕하세요. 클리너tv 클리너입니다. 클리너의 소비 생활 습관 개선 프로젝트 네, 십일 일차입니다. 네, 십일 일차 시월 이십구일 목요일, 네, 오늘의 여덟 가지 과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리면, 네, 오늘 늦잠을 잤습니다. 그래서 아침 조깅, 아침 해먹기는 네, 달성하지 못하였고요. 점심 해먹기는 이렇게 닭가슴살 먹었습니다. 그리고 영어 공부, 이렇게 엘더스크롤 온라인 영어 공부하기 오늘 다 제작해서 업로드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책 읽기, 예, 세금 완전 정복 이거 계속 읽고 있습니다. 오늘은 구십 페이지에서 한 백이십 페이지까지 읽었습니다. 그리고 저녁 해먹기, 저녁 해먹기는 오늘 파리바게트 빵을 사 먹었습니다. 어제 사실 떡볶이가 진짜 시켜 먹고 싶었는데 꾹 참았다가 오늘도 혹시 뭐 배달의 민족에 떡볶이 할인을 하면은 오늘 떡볶이를 시켜 먹으려고 했는, 아, 떡볶이는 아니고 <laughs> 뭔가 시켜 먹으려고 먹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들어가 봤더니 파리바게트 방문 포장 시 만 원 결제하면은 사천 원 할인한다고 해가지고 이게 십일월 일일까지 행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집 앞에 있는 파리바게트에 산책 갔다 오는 길에 이렇게 주문하면서 빵을 만 원치 여섯 개 사고 육천 원, 사천 원 할인해서 육천 원에 빵 여섯 개 샀습니다. 그 중에 빵 세 개 이렇게 뭐 도너츠랑 고로케랑 크림빵 이렇게 세 개 사서 먹었습니다. 그래서 저녁 해먹기는 실패. 저, 저녁 조깅. 예, 저녁 조깅은 오늘 갔고요. 그리고 운동. 예, 운동도 오늘 철봉이랑 이렇게 팔굽혀펴기랑 좀 했습니다. 네, 오늘 다섯 가지 성공하였고요. 그래서 만 원 획득하였습니다. 일단 지출 내역. 점심 닭가슴살 이천 원, 파리바게트 빵 육천 원, 이렇게 총 팔천 원 지출하였습니다. 그리고 월요일날 우유 산 거, 네, 월요일날 우유 산 거 다 먹었고, 초코송이도 다 먹었습니다. 뭐 요거트도 다 먹었고, 네, 그렇게 오늘 만원 획득, 팔천 원 지출. 그래서 잔액 삼만 이천오백구십이 원. 어저께 좀 일찍 자려고 새벽 한 시에 누웠는데 갑자기 고민거리가 막 떠올라서 <laughs> 잠을 설치는 바람에 예, 좀 많이 늦게 잤습니다. 그래서 오늘 늦잠을 잤고요. 오늘은 꼭 일찍, 일찍 자는 거 성공하도록 <laughs> 노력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달리기는 팔 분 사십 초 정도 걸렸는데 이렇게, 어, 시청자분 중 한 분께서, 음, 달리기 할 때 뭐 몇 킬로를 뛰었는지 맨날 뭐 걸리는 시간만 말해주고 몇 킬로 뛰었는지 말 안 해줘서 좀 그렇다, 그것도 같이 좀 하는 게 어떻겠냐라고 해서 제가 이게 방송할 때 뭐 말로는 한 이 점 삼 킬로미터, 이 점 사 킬로미터 되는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번에 그래서 이렇게 조사해보면서 제가 이렇게 제가 뛰는 길을 네이버 지도로 이렇게 거리 재기로 한번 거리를 재보니까 이 점 삼 킬로미터는 무슨 일 점 오 킬로미터가 나옵니다. 예, 일 점 오 킬로미터. 제가 생각하던 것보다 훨씬 짧네요. 일 점 오 킬로미터에 뭐 팔 분, 구 분 걸리면 이거 상당히 느린 건데. <laughs> 아, 그래서 오늘 조금 충격을 받았습니다. 더 빨리 뛰도록. 아, 더 빨리가 아니라 더 꾸준히 뛰어서 좀 몸이 더 가벼워지면은 더 좀 빨리 뛰어지지 않을까요? 네. 저는 한 이 점 삼 킬로미터인 줄 알고 한, 한 팔 분, 구 분 걸리면은 그래도 그렇게 느린 건 아니네. 스스로 좀 위안 삼고 있었는데 이게 일, 일 점 오 킬로미터였다니 좀 충격입니다, 솔직히. 사실 일 점 오 킬로미터면은 제 군대 시절에, 어, 특급 중대 요원할 때, 예, 특급 받으려면 일 점 오 킬로미터 달리기를 하는데 팔굽혀펴기, 윗몸 일으키기, 예, 체력에서 특급 받으려면은 윗몸 일으키기, 팔굽혀펴기, 오래 달리기 이렇게 세 가지를 하는데 그 중에 오래 달리기는 일 점 오 킬로미터였거든요. 지금은 이 점 오로, 아, 제가 제대하고 나서 이 점 오 킬로미터로 바뀌었다고 들었는데 지금은 모르겠습니다. 또 아무튼 제가 현역 시절에 일 점 오 킬로미터를 오 분 이십 몇 초인가 삼십 몇 초인가 아무튼 오 분 사십 몇 초인가 아무튼 오 분 몇 초 때 이렇게 안에 들어야 특급이었거든요. 저는 뭐 그때 하-, 한창 휴가를 되게 나오고 싶어 해서 뭐 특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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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았기 때문에 일 점 오 킬로미터 제 기억에는 한 오 분 한 십 초 대? 한 오 분 십 초에서 이십 초 그 사이였던 것 같은데 기록이.
이것도 정확하진 않습니다. 아무튼 오 분대였던 거는 예, 확실한 것 같아요. 아무튼 뭐 오 분대였던 것 같은데 그때는 한창 건강할 때니까. 그래도 지금, 어, 구 분, 팔 분, 팔 분 얼마 전에 <laughs> 팔, 칠 분 오십구 초 됐다고 좋아했던 거 보니까 아이고 참 민망합니다, 솔직히. 에휴, 언젠가는 또 오 분대가 되는 날이 오지 않을까. 음, 또 희망찬 생각을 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무튼 제가 이렇게 달리는 부분이 여기 또박이 공원 내려가면서부터 이렇게 강, 하천 따라 쭉 가서 예, 여기까지입니다. 네, 오늘 하루도 이렇게 마무리하였고요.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예, 좋은 꿈 꾸시고 푹 잘 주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